안녕하세요. 현이랑 경이입니다. 오늘은 멀로를 보여드릴 건데요. 멀로가 지금 잎꽂이를 했는데 잎꽂이 얼굴이 잘 나왔는데 보니까 깍지가 있어요. 깍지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물로 한번 씻어서 말려서 다시 심어줘야 될 것 같아서 이거를 다 깍지 케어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많이 생겼어요. 여기도 또 많이 생겼네. 귀여운데 얼굴이 예쁜데 깍지가 여기 이렇게 밑에서 얘 집을 먹고 있었어요. 여기도 물로 씻어줘야 될 것 같고, 여기 있는 이제 얘들도 좀 파봐야 될 것 같아요. 깍지가 어떻게 돼 있는지. 와, 뿌리 봐. 잘 자랐네요. 여기 밑에도 한 마리 있다. 뿌리를 털어가지고, 어떡해. 잘 자랐었는데 실뿌리도 내리고. 여기 이제 그 먼로 철화랑 쌩얼이랑 같이 있거든요. 되게 찌끄만한 애기들 데려다가 심었는데 잘 자랐어요. 그리고 얘도 한번 파보자. 우와, 오, 뿌리 봐. 여기도 지금 이제 뿌리도 봐야 되겠네요. 뿌리 이쪽은 아직은 뿌리 쪽은 괜찮은데 얘는 괜찮네. 이쪽에 얼굴 쪽에 나와 있구나. 한번 물로 씻어줘야 될 것 같으네. 얘도. 아깝다.
잘 자라고 있었는데, 오, 얘 좀 봐. 뿌리. 우와, 우와, 얘 좀 봐. 세상에, 이렇게 잘 자라고 있었는데 뿌리 때문에, 우와, 깍지 때문에, 깍지가 있어가지고 살살살 살살살 해주고, 여기도 좀 있나 보고요. 이렇게 많이 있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냥 속에 조금씩 한 마리씩 있구나. 여기 물로 한번 씻어주고 다시 오겠습니다. 깍지를 수돗물에 잘 씻어서 가지고 왔어요. 이제 조금 깨끗해졌어요. 뿌리에도 조금 깍지가 있더라고요. 깨끗하게 칫솔로 살살살 해서 잘 씻어왔어요. 이제 그 원노를 좀 말려가지고 뿌리를 좀 말린 다음에 심어줄게요. 이 코지도 칫솔로 살살살 해가지고 안 다치게 잘 깍지를 떼어냈습니다. 좀 말린 다음에 그 다음에 식재를 해 놓을게요. 다음에 또 영상에서 다음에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